회당 안에 누군가 감동에 멈추지 않고 그 문턱을 넘어 그 문 안으로 들어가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회당에서 이 일이 있은 후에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그 회당을 나오시고 베드로의 집으로 향하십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을 모시고 자신의 집으로 모셔 들어갑니다. 오늘 말씀을 여러분 찬찬히 읽어가다 보면 들어가다라는 표현이 굉장히 반복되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주님이 우리 안에 들어오실 때 여러분 주님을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들어오실 때 그 말씀 앞에 감동하고 놀랄 뿐만 아니라 주님과 함께 걸어 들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을 자신의 집으로 모셔드렸어요. 왜냐하면 자신의 집에 열병으로 앓아누운 장모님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이면 내 집에 모신 그 열병으로 누워 계신 장모님은 나을 수 있겠구나 라고 베드로는 생각했다라는 거죠. 회당 안에 많은 사람들은 그냥 단지 놀람으로 그리고 귀신의 힘을 힘입어서 귀신을 내어 쫓는가 라는 의구심만 가졌을 뿐이지만 예수님 곁에서 같은 장면을 보고 같은 말씀을 들었던 베드로의 마음속에는 예수님이면 내 장모님의 병을 낫게 해주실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했다라는 것이에요. 베드로의 마음속에는 강한 확신과 분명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열병으로 쓰러진 그 어머니를 모시고 나와 예수님 앞에 내어 놓으면서 예수님, 저희 어머니 장모님을 고쳐 주십시오 라고 담대히 말할 수 있었다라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카리스 지체 여러분, 말씀이 내 마음에 부딪혀오고 내 마음에 걸어 들어올 때 말씀이 내 마음에 들어와 내 마음을 일으키고 내 마음에 감동을 주고 때로는 놀람을 일으킬 때 여러분, 말씀을 붙들고 말씀을 의지하여 더 깊은 곳으로 들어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여러분, 놀람을 넘어서 믿음의 행동, 믿음의 순종의 길로 들어서야 합니다. 그래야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고치시고, 그럴 때 하나님은 우리의 문제를 해결하시고, 그럴 때 하나님은 오래도록 기도했던 우리의 기도를 해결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베드로의 장모의 열병을 치료하셨던 것처럼 베드로가 결단하고 베드로가 많은 그 회당 안의 유대인들과 달리 예수님과 함께 더 깊은 곳으로 들어갔을 때 예수님께서 그 장모의 병을 고치셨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의 문제, 저와 여러분의 그 어려움의 일들을 해결하시며 가장 좋은 일들로 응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